몇 년 전부터 음식에 대한 관심이 폭증하고 있는 것 같아요. 백종원 선생님 열풍도 그렇고 음식 프로그램 되게 많이 나오고 맛집 투어 다니는 사람도 많고 먹방 뭐 이런 거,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저는 요즘 그 프로그램들을 보면서 조금 당황스럽습니다. 십 년 전쯤인가 이 건강 음식에 관한 내용들이 많이 방영이 됐었어요. 섭생에 관해서 굉장히, 예, 굉장히 예, 강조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섭생.
흰 색깔로 된 다섯 가지는 먹지 말라, 뭐 이런 게 기억이 납니다. 흰 쌀하고 흰 밀가루, 조미료, 흰 설탕, 흰 소금, 정제소금, 이 다섯 가지. 그리고 가능하면은 가공하지 않은 것을 먹어라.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 식품 공장에서 나온 거는 거의 다 못 먹을 것처럼 얘기를 하더라고요. 곡식을 날것으로 먹는 사람들 막 소개해 주면서 <laughs> 그렇게 얘기했어요. 어, 말은 되는 것 같긴 한데 그러면 어떻게 살지? 뭐 그런 생각이 했던 게 나요. 그때는 음식 맛에 대한 얘기는 거의 다루지 않았습니다. 그냥 건강 얘기만 했어요. 근데 지금 거의 음식의 맛에 올인을 하는 거예요. 제가 그거 보면서 야, 대중매체는 정말 영혼이 없구나, 그런 생각까지 하게 됐어요. 어떻게 이렇게 정반대 얘기를 할 수가 있을까? 근데 그러면서도 공통점이 있는데 먹는 거에 관한 얘기라는 거죠.
그러네요.
아, 사람들 사는데 먹는 게 정말 중요하구나. 그런 거를 어, 요즘 제가 새삼 느끼게 되더라고요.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인가? 왜 그 저희의 신은 배요. 먹는 게 뭐 우상이 되었다.
음, 예, 예.
먹는 것이 욕망? 먹는 것을 육적으로 보는 것이 그게 성경적인 관점인가요?
예, 예. 먹는 일은 사실 우리 육체를 위한 일이기 때문에 그것은 육적인 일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요. 단어적으로 볼 때는. 그런데 그거는 좀 육적이라는 말에 대해서 잘못 오해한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사실 성경에서 가르쳐주는 육적이라는 말은 육신과 관련된 것을 육적이라고 하기보다는 하나님하고 무관하거나 하나님을 대적하는 죄악된 본능에서 나온 그런 것들을 육적이라고 하는 것이지, 육신과 관계되는 일이라고 해서 그걸 다 육적이라고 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을까 모르겠어요. 육적이라고 하는 것은 영어로 피지컬, 육체적인 것이 아니고 worldly 혹은 뭐 sinful 뭐 이렇게.
음, 음, 음. 사실은 그건데 우리말로 이 육적이라고 번역이 되는 바람에 이제 약간의 오해가 이, 예, 있을 수 있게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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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역이 문제군요. 네. 아,
그래서 먹는 거는 육신으로 하는 거긴 하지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거라고 생각한다면은 음식을 먹는 것도 얼마든지 영적인 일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음식을 먹는 일이 역적이 될 수 있다.
영적인 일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고 나서 제일 먼저 주신 선물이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열매들을 먹으라고 얘기했습니다. 창조된 다음에 제일 먼저 즐겁게 한 일이 먹는 거고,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큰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선물이죠.
선물이네요.
그리고 시편 백사 편에 보면은 하나님이 포도주와 기름을 주신다고 얘기하면서 사람의 몸을 힘있게 하는 음식, 먹거리를 주셨다라는 말씀도 있습니다. 전도서 구 장 칠 절에 보면은 포도주와 먹는 거를 기쁘게 아주 즐겁게 음식을 먹으라고, 그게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가르쳐 준다라는 거죠.
먹어라.
그러니까 사실 하나님이 우리한테 먹을 걸 주셨는데 감사하고 먹는다면은 이것 이상 영적인 일이 더 있겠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배 드릴 때 기도하듯이 밥 먹을 때 기도하잖아요. 밥 먹을 때 기도한다라는 거, 밥 먹는 일이 얼마나 영적인 일이냐는 거를 우리에게 시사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인류 최초의 죄가 보면 선악과를 먹는 것이었던 것 같은데 인류의 모든 재앙이 먹는 것에서부터 시작했다고 볼 수 있는 게 아닌가.
예, 그렇죠. <laughs> 그래요, 그게, 예, 예, 예,
아, 근데 먹는 것이 영적인 일이 될 수 있다.
예, 예, 예.
아, 이게 좀 정리가 좀, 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저 사실 그게 참 하나님이 제일 먼저 주신 축복이 먹는 거였는데 안타깝게도 첫 범죄가 선악과를 딱 먹는 것으로 시작됐다라는 대조가 되는 부분입니다. 먹는 건 분명히 우리에게 준 축복이고 영적인 일인데, 우리가 잘 아는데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에 있는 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다는 얘기 나옵니다. 죄가 모든 것들을 오염시켰다라는 얘기죠. 그 오염 가운데는 하나님이 축복으로 주었던 먹는 것 자체도 오염이 돼서 그 먹는 것 때문에 죄를 지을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죠. 에서가 팥죽 먹은 얘기가 유명하잖아요. 에서가 팥죽 먹은 거 그게 무슨 큰 죄 아닙니다. 그런데 에서가 팥죽 때문에 장자의 명분을 파는 거에 대해서 그 성경에서 굉장히 책망을 하죠. 에서는 팥죽 먹은 것밖에 잘못이 없는데 그게 엄청난 죄를 동반하게 됐다라는 거죠. 이삭은 아마 고기가 먹고 싶었던 것 같아요.
축복하는 장면.
네, 뭐 어쨌든 간에 그것 때문에 집안이 완전히 풍지박산이 되지 않았어요.
네.
이삭이 음식을 먹고 싶어 한 거는 뭐 잘못된 건 아닌데 그거로 인해서 죄가 임하게 되었다라는 걸 보면서, 아, 먹는 일이 참 축복인데 이게 얼마든지 죄의 어떤 통로로 결과로 나타날 수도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에서가 팥죽을 먹는 것, 혹은 뭐 이삭이 뭐 고깃국 먹는 것, 이것 자체는 뭐 큰 잘못이 아니고 그것이 죄와 연결됨으로써 아,
아닌데, 예, 예. 그렇죠. 그게 죄를 짓게 하는 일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짓게 하는, 어, 죄에 더 큰 포커스를 둬야 된다.
예, 예, 예. 예, 그게 그렇게 된다. 사람들이 열심히 음식을 먹는 건 좋은데, 아, 이게 조금 지나쳐서 어, 음식에 그냥 이 좀 탐닉을 하거나 음식이 좀 우상이 되는 것처럼 느낄 때가 있습니다.
우상.
아, 저, 저 정도 되면은 죄가 될 수 있지 않겠나, 그런 생각도 들어요.
그러면 이제 반대로 음식이 거룩한 것, 영적인 것과 연결될 수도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문득 들어요.
예, 예, 그렇죠. 예,
예를 들어서 이제 초대교회 성도들이 맨 처음에 아, 이 예배드리는 최초의 장면을 보니까 아, 떡을 떼고 음식을 먹었다.
예, 그렇죠. 예, 예.
이런 얘기가 있어요.
저는 이 떡을 떼는 거가 아마 그게 지금 우리들이 흔히 말하는 성찬식 하는 것들이 그 초대교회 그거와 다 연결이 되지 않나 생각을 하는데, 그 음식을 먹는다라는 거는 음식을 통해서 사람들하고 함께 교제하는, 예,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더라는 거죠.
친교, 코이노니아.
제가 이 성경에 보면 그 아브라함이 세 사람 찾아온 천사들을 대접할 때 그걸 통해서 그분들하고 교제가 이루어졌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예수님이 이 세상에 지상 생활할 때 그 당시 무시당하는, 소외당하는 사람들하고 같이 지냈는데 꼭 같이 식사를 했다라는 걸 꼭 얘기합니다.
네, 죄인들과 함께 먹고 마셨죠.
그거 보면서 분명히 먹는다라는 거는 육체적으로 먹는 건데 항상 거기에 딸려 있는 게 뭐냐면은 먹는 사람하고 교제가 이루어지는 거고 그, 그 사람들하고의 이 동일시가 이루어지는 그런 장면들을 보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또 최후의 만찬이라는 거죠. 그것도 먹는 거였는데 예수님의 살과 피를 기념하게 하는 영적인 엄청난 그런 사건이 되기도 하죠. 먹는다라는 거는 내 몸을 위해서 먹는 것만이 아니라 교제를 하기 위해서 먹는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어떤 분한테 들은 기억이 납니다. 그 영어로 컴퍼니라는 단어가 있는데, 컴퍼니.
회사,
그거 이제 우리는 보통 회사, 회사로 번역하기도 하고 또 함께하는 무리들에 대한 개념도 있습니다.
네,
예, 동반자 그런 개념도 있는데, 근데 그 컴퍼니의 어원이 come이라는 말이 함께라는 뜻이고 pan이라는 말이 포르투갈 말로 빵이라고 합니다.
동반자, 아, 빵,
그러니까 예, 컴퍼니라는 거는 함께 빵을 먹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그 어원을 보게 되면은 음식을 같이 한다라는 거는 먹을 것만 먹는 것이 아니라 함께 나눈다라는 의미가 많이 들어가 있다라는 거죠. 저는 그거를 사실 잘 이해를 못했었는데, 제가 아는 장로님이 항상 만나면 그래요. 아, 목사님 밥 한 그릇 같이 먹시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때 그랬어요. 아, 저분은 매일 이렇게 먹는 얘기만 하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가만히 보니까 이분은 밥을 먹자는 얘기라기보다는 함께 교제하다라는 얘기라는 것을 나중에 알게 되더라고요. 또 저희 그 아주 존경하는 큰아버님 방지일 목사님 같은 분들, 그분은 식사를 그렇게 많이 하는 편이 아닙니다. 그런데 사람들하고 만나는 일이 이루어질 때는 꼭 맛집을 데리고 갑니다. 제가 그거 보면서 아, 저게 굉장히 성경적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때부터 저도, 저도 먹는 걸 그렇게 이렇게 밝히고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저도 요즘 종종 맛있는 음식점으로 사람들을 초대해서 같이 교제 나누곤 합니다. 요즘 어쩔 수 없이 혼밥을 하는 경우는 그거는 뭐 이해가 됩니다. 그러나 가능하면은 뭐 가정에서도 그렇고 일반 사회에서도 그렇고 교회에서도 그렇고 함께 나누는 시간이 되면 좋겠다. 제가 요즘 교류하고 있는 그 프랑스에 있는 미션 디모데라는 교회는 정말 식탁의 교제가 굉장합니다. 어떻게 보면 뭐 예배 드리는 거나 거의 비슷한 정도로 중요성을 부여하는데, 예, 예. 제가 그거 보면서 아, 이게 먹는다라는 것은 단순히 예, 내 예, 음식을 내 몸에 집어넣는 거가 아니라, 그것만이 아니라 아, 함께 교제를 나누는 그런 중요한 아, 통로구나, 그런 생각도 하게 되더라고요.
말씀 듣고 보니까 왜 그 안디옥에서 네. 어, 베드로가 이방인하고 같이 식사하다가 예루살렘에 그 장로들이 온다는 얘기를 듣고 도망가잖아요.
네, 네, 그런 장면 나오죠.
네, 그걸 보고 막 사도 바울이 엄히 책망했다.
네, 네.
면전에서. 그런 것.
그렇죠. 먹는 거를 하는 것이 교제고, 먹는 것을 중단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교제를 끊는 거라고도 볼 수 있는 거니까, 예, 이게 굉장히 예, 새롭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러면, 어, 사도 바울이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이렇게 이제 말씀하셨잖아요. 네. 이십일 세기 한국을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을 위해, 영광을 위해서 먹거나 마시는 뭐가 있을까요?
예. 예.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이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먹고 마시라는 얘기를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뭔가 음식에 대해서 종교적인 어떤 그런 금기사항을 만들어 놓고 그것을 하지 않는 거로 생각하기 쉽습니다. 구약의 율법에 보면 그런 요소가 좀 있단 말이죠. 근데 사실 베드로의 그 환상 가운데 베드로가 먹지 못하겠다고, 이런 음식 내가 먹지 않겠다고 그랬을 때 하나님이 그러죠. 내가 거룩하게 한 것을 네가 어떻게 속되다고 하느냐. 예, 다 잡아 먹어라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가 어떤 음식에 대한 어떤 금기나 이런 것들은 거기서부터는 우리가 좀 자유로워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물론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못 먹는 음식도 많고 그래, 그거 좀 이게 까다로운 편이라서 뭐 개인적으로 그럴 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기 입맛이나 취향에 따라서 어떤 음식을 먹고 안 먹고 할 수 있지만은, 예, 뭐 그런, 그건 있지만은, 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는 이런 음식은 먹으면 되고 안 되고 이런 것은 사실은 그런 거로부터는 우리가 좀 자유로울 수 있어야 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뭐 알러지가 생길 수도 있죠. 예. 그걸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먹는다, 뭐 이게 아니고,
예, 예, 뭐 그럴 필요는 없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그러다가 제가 생각난 말씀이 고린도전서 그 십 장 삼십일 절 그 앞부분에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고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다. 그 말씀하고 연결하면서 우리가 먹고 마실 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한다라면은 그 일이 정말 유익한지, 그 일이 덕을 세우는 건지 이걸 돌아보는 것이 좋지 않겠나. 그러니까 이런 음식을 이렇게 먹고 마시는 것이 유익한가, 덕이 되나,
어떻게 보면은 음식보다는 주변의 형제자매를 보라 뭐 이렇게도 이제 예.
그런, 그런 영, 요소가 되는 거죠. 예. 아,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먹고 마시는 것은 어떻게 하는 걸까 생각해 보다가 한 네 가지 정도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제일 첫 번째는 지나치게 먹는 거가 이게 유익하지도 않고 덕이 되지도 않겠다.
건강에도 안 좋죠.
물론 건강에도 안 좋고. 예, 예. 반대로 또 그런 경우 있습니다. 다이어트 한다고 음식을 절제하다 못해 음식을 제대로 먹질 않아가지고, 예, 거식증까지, 이것도 또 지나친 것 같아요.
거식증. 음, 음.
하나님의 건강을 위해서 음식을 주셨는데, 예, 그거는 또 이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예, 가리지는 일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음식을 혐오하게 돼버리지.
두 번째는 맛있는 음식을 찾다가 음식이 아주 그 탐닉해버리는 거, 예, 그리고 음식이 우상을 시키는 거, 그런 경우.
탐닉, 우상.
그런 경우는 이것도 하나님 보시기에 바람직하지 않는 모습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저기 음식의 맛을 죽고 사는 문제처럼 생각하는 분들이 좀 있...
왜 그런 분들이, 그러니까, 그러나 음식의 맛에 예민한 분들, 그거 어떡하겠어요? 그런데 그것 때문에 그게 완전히 그 자기 삶에 가장 중요한 게 돼버리거나 그렇게 되면은 그거는 역시 우리가 뭐든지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있으면 그때부터 그 문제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 먹고 마실 때 우리가 기도를 합니다. 그 기도할 때 너무 형식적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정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먹고 마시는 사람이라면은 정말 하나님 앞에 이 주신 음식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먹는 거.
하나님이 주셨다.
예, 예, 그거, 그거, 그 자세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않겠나, 뭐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사람들하고 교제하는 기회로 사랑의 교제를 나누는 거. 그리고 예, 누리지 못하는 사람하고 나누는 또 기회, 기회가 되는 거.
먹거리를 나눈다. 예.
이게 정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지 않겠나. 아, 이게 우리가 음식을 먹는다라는 것은 정말 중요한 일이고 그야말로 영적인 일이고, 어, 이걸 통해서 하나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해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네요.